오늘은 동의보감에 나오는 특별한 약재 중 하나인 당귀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당귀는 참당귀 뿌리를 약재로 사용하며 특유의 방향성 정유가 포함되어 있어 독특한 냄새가 납니다. 맛은 약간 쓰면서도 달콤한 편입니다. 당귀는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뛰어난 효과가 있으며 진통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여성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어 생리통 완화나 갱년기 증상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이 외에도 면역력 증진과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된다고 전해집니다. 당귀는 다양한 방식으로 식용과 약재로 이용됩니다. 우선 당귀 뿌리를 말려 차로 우려내는 방법이 가장 널리 쓰입니다. 당귀차는 혈액순환을 돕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어 겨울철에 특히 좋습니다. 또한 당귀를 분말로 만들어 음식에 첨가하거나 달이는 방식으로도 사용합니다. 요리법으로는 당귀를 돼지고기나 닭고기와 함께 끓여 탕이나 보양식을 만드는 것이 대표적입니다. 이때 당귀 특유의 향이 고기의 잡내를 없애고 감칠맛을 더해줍니다. 당귀를 넣은 보양탕은 피로회복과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을 주어 몸이 허약한 분들에게 추천됩니다. 당귀는 과다 섭취할 경우 소화불량이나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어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임산부나 특정 질환자는 섭취 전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당귀를 특히 여성 건강과 혈액질환에 탁월한 약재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당귀의 효능과 식용법을 참고하셔서 건강한 생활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동의보감에 나오는 특별한 약재 당귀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